네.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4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이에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둘렀고 서기관들이 더불어 변론하더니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심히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 배경을 살펴볼 것 같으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이라고 하는 곳에 가셨어요. 그런데 그 변화산에 가실 때에 세 제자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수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으로 가셔가지고 거기서 변화되신 그 모습, 이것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체험을 하고 또 이제 모든 것이 마무리된 후에 그 변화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보니 오늘 본문에 14절에 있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벙어리 되고 귀신 들린, 벙어리 귀신, 귀먹은 귀신, 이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이라고 했는데요. 마태복음이나 또 누가복음에 볼 것 같으면 여기에는 바로 외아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간질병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간질병 들린 외아들을 데리고 와서 제자들에게 이 간질병을 고쳐달라고 했고 또 귀신 들린 것을 쫓아내달라고 간청을 했는데 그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데서 망신 망신 DOG 망신을 당했어요. 이 DOG가 뭡니까? 바로 우리가 키우는 개지요. 그러니까 개망신을 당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마가복음 9장에 6장에 볼 것 같으면 거기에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전도하러 보내기 전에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권능을 주시니라, 이렇게 나와 있지요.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 그 다음에 뭐예요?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누구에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도하러 나가는 그러한 제자들에게 병 고치는 그러한 능력과 약한 것을 고치는, 그리고 귀신을 내어쫓는 능력과 권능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 제자들의 심령 상태는 어땠었는가? 그것은 그 이후에 귀절을 볼 것 같으면 제자들은 진짜로 능력과 권능을 받아가지고 전도하러 나가갖고 거기서 귀신도 뭐예요? 쫓아내고, 그리고 또 약한 것도 고치고 병든 자도 고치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때 당시에 제자들의 믿음의 상태는 어떠했는가? 아주 강한 믿음을 소유했다 그 말이에요. 강한 믿음을 소유한 그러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강한 능력과 권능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 강한 능력과 권능으로 병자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내어쫓고 약한 것을 고치는 이러한 기적이 일어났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조금 지나가지고 얼마 지나가지고 이제 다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아버지가 외아들, 그 외아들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간질병에 들렸고 귀신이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은 그때 당시에 변화산에 가셨기 때문에 뭐예요? 계시지 아니했다. 그런데 그 9명의 제자들에게 이 아들을 좀 고쳐달라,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 이렇게 간청을 했지만 웬일인지 제자들은 이전에는 귀신도 쫓아내고 뭐예요? 병도 고쳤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때는 고치지를 못했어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어요. 그러면 왜 그럴까? 그것은 조금 이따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때 당시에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들리고 아주 많은 사람들이 변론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고 어찌하여 이렇게 하느냐 하니까 그 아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나와서 이제 간구를 했어요. 이 귀신 들리고 또 귀먹고 벙어리 된 그러한 아이가 이렇게 간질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당신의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했지만은 고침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할 수 있으시면 고쳐주세요. 이렇게 간청을 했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 여러분들 22절 말씀을 볼 것 같으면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여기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아이의 아버지는 어떠한 믿음 상태를 가졌는가? 예수님께서 그저 고쳐주시면 좋고 안 고쳐주시면 그만이고 이러한 심정으로 예수님께 부탁을 했다고 말이에요. 그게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고쳐달라고 간구를 하면 아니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심정으로 고쳐달라고 요청을 해야지 되느냐? 23절에 그 대답이 잘 나와 있어요. 자, 너무너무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23절 우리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믿는 자에게는 뭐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자, 여러분들 무슨 예수님께서 고칠 수 있으면 고쳐주세요. 이렇게 간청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먼저 아이를 고치시기 전에, 귀신을 쫓아내시기 전에 그 아이의 아버지의 믿음 상태를 고쳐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렇게 하시면서 그 아이를 데리고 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25절의 말씀 볼 것 같으면 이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자, 여러분들 귀신의 속성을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잠시 살펴봤지요. 귀신은 어떤 놈들입니까? 귀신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뭡니까? 더러운 영이라고 그랬어요. 더러운 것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악한, 그리고 추악하고 또 흉악하고 그리고 비열하고 야비한 놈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의 속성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사람 속에 들어간다고 말이에요. 사람 속에 들어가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그 아이에게서 뭐예요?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귀신이 가장 무서워하는 분이 누구냐? 귀신이 가장 두려워하고 가장 무서워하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이 예수님 앞에서는 두렵고 떨리고 그렇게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귀신이 나가면서 그 아이를 어떻게 했습니까? 쓰러뜨리면서 입에 거품이 나게 하게 하는 그러한 짓을 하고 귀신이 떠나갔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귀신이 떠나가고 난 뒤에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에 그 아이가 쓰러져 있는 듯한, 죽어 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아이를 보고 어머, 죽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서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그 아이가 일어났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또 몸에 질병이 있고 그리고 물질적으로 고통스럽고 괴롭고 부도가 나고 가정이 깨지고 등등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닥칠 수가 있어요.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 이 아이에게 예수님께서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다시 말해서 누구의 손을요? 예수님의 손을 잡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나의 손을 잡아 주옵소서. 나의 손을 잡아서서 힘들고 외로움에 처해 있는, 또 질병을 앓고 있는 나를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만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그 아이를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고쳐 주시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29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자, 여러분들요, 이전에는 제자들이 귀신도 쫓아내고 그리고 병도 고치고 그리고 또 뭐예요? 약한 것도 고치는 그러한 능력과 권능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그 능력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28절 말씀을 볼 것 같으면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자, 그러면 여기서 조용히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이 조용히라고 하는 말씀이 왜 나왔겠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고치지 못함으로 또 귀신을 쫓아내지 못함으로 망신을 당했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조용히 나와가지고 위축되고 그래가지고 또 부끄럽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조용히 나와가지고 예수님께 물었어요. 우리는 능력도 받았고 권능도 받았는데 어찌하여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고 병을 고치지 못하였나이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럴 때에 어떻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바로 제목입니다. 이 29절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아멘.
무엇으로요? 기도 외에는. 자, 여러분들 또 누가복음이나 마태복음에는 거기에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것을 했다. 다시 말해서 겨자씨만한 믿음도 너희들에게는 뭐예요? 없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째 이유가 뭡니까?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씨 중에서요, 이 겨자씨가 아주 작은, 정말 눈으로 보기도 힘든 그런 정도의 씨라는 거예요. 그러한 믿음조차도 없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하였다. 자, 그러면 의심이 생기죠. 어떠한 의심이 생깁니까? 여러분, 이전에는 전도하러 보낼 때는 예수님께서 뭐예요? 제자들에게 강한 능력과 권능을 주셨지요. 그래가지고 그 능력과 권능을 받은 제자들은 진짜로 나가서 뭐예요? 복음을 증거하고 또 귀신도 쫓아내고 그리고 뭐 병도 고쳤다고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 제자들의 믿음의 상태는 어떠한 상태였는가? 그것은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대로 전체를 살펴볼 것 같으면 바로 믿음이 강한 때였다 그 말인 것입니다. 제자들이 믿음이 강한 때는 이런 능력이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상황은 강한 믿음이 약해졌다 그 말이에요. 아주 약해졌다 그 말이에요. 약해졌는데 무슨 씨같이? 겨자씨만큼보다도 못한 그러한 식으로 약해졌기 때문에 귀신을 내어쫓지 못하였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국의 부흥 강사님들 여러분들 많이 보시지요. 기도원 원장님들 많이 보시지요. 그런 분들이 능력과 권능을 받고 신유의 은사를 받았다고 해가지고 안수해가지고 병 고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일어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 능력과 권능, 병 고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 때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건 바로 그분이 믿음이 약하여졌기 때문이다 그 말이에요. 이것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모르고 계속해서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안수기도를 하되 막 두드리고 또 무슨 통성기도 한다 하고 이렇게 해도 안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왜 그런가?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신유의 은사 또 병 고치는 은사 이런 것들을 계속 하려고 하면 계속해서 믿음이 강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강해져 있을 때의 역사가 나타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무엇 때문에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는가? 그것은 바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제자들은 전도하러 나갔을 때의 제자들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통성으로 합심으로 기도한 그러한 제자들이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기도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능력을 받아가지고 능력을 베풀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능력과 권능을 받고 난 후에 믿음도 약해지고 기도도 안 하고 기도도 아주 덜 하고 이럴 때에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가장 큰 원인, 믿음이 약하여졌기 때문에, 기도를 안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여러분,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목사님, 잠이 오지 아니하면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30초도 안 돼서 잠이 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뭐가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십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아니하면 능력을 주시지 아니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깊은 곳에 들어가는 그러한 체험이 있어야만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목사로서 정말 철야기도, 금식기도, 단식기도, 그리고 또 아침 한 끼씩 금식기도, 그 외에 특별기도, 작정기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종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다고 말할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일찍 새벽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예배를 위해서 성수주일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한 30분이나 지났나 싶어 보니까 2시간 30분이 지났더라고요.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기도하게 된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깊은 체험을 하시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유, 목사님, 저는요 기도하는 방법을 몰라요. 아무리 어떻게 기도할지도 모르고 또 1분 내지 2분만 지나면 기도할 것이 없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는 하나님, 제가 기도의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기도의 문이 열리게 해 주세요. 또 기도를 깊은 기도를 하게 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응답해 주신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성장되고 이렇게 전 세계 교회에, 전 나라의 모범이 되는 이러한 교회가 된 것은 무엇 때문에 그런가?
이것은 바로 새벽 기도 때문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새벽에 일어나 가지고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일을 하니, 이렇게 한국교회는 지금 약 140년도 안 되는 이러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한국교회가 세계 최강의 한국교회가 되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 때문에 그런 것이냐? 바로 새벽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새벽마다 일어나셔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물질이 부족하면 물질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한 질병이 있으면 질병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에서 크고 비밀한 일의 히브리어 원문을 살펴보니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자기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이것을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계속해서 간구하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것이 바로 크고 비밀한 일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이 크고 비밀한 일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하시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기도할 때에, 저는 요즘 기도할 때에 정말 한 1시간 정도 기도했나 라고 하면 4시간, 4시간 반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새벽에 나오면 아침 9시, 9시 반 이렇게까지 기도해요. 그래가지고 그 기도가 그냥 시간이 번개처럼 지나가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기도하지 못한 것이 절반이나 남아있는 그런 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체험을 우리가 해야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벽마다 우리가 후원하고 있는 일곱 가정 그 선교사님들, 사모님 선교사님들, 자녀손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몸이 불편한 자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은혜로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얼마나 이 나라와 민족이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까? 기도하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정치하는 자들 위해서 기도해야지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요즘은 이 주사파 이런 에 빠져있는 이런 자들이 얼마나 대통령을 넘어뜨리고 탄핵을 시키려고 얼마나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이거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도, 또 여러분들의 자녀손들을 위해서도, 물질을 위해서도, 영적인 것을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그러므로 기도의 응답을 받으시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